개굴 개굴.
찌찌.
짹짹.
찌찌도.
짹짹 슬퍼. 응. 핑크 꿀꿀이네? 친구가 괜찮아. 울지 마. 짹짹 인형이 아야했지. 짹짹 인형 아야했어. 팔 아야했어. 그래서 슬퍼, 슬퍼, 슬퍼. 넌 친구가 놀러와서 울지 마, 친구야. 울지 마. 괜찮아. 인형 아야. 인형 아야. 인형이 망가졌어.
인형 아야.
어, 인형 아야 했어.
인형 아야.
어, 인형 아야.